여호수아 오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정체성 선포 성경 읽기는 시편 이십팔 편부터 삼십 편입니다. 그 중에 삼십 편 십일 절에 보니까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슬픔과 아픔이 변해서 춤과 기쁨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 한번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슬픔과 아픔이 변하여 춤과 기쁨 되게 하시는 사람이다. 네, 오늘도 슬픔과 아픔을 만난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께서 춤과 기쁨이 되게 하실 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아, 우리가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임재가 인생을 바꾼다, 이런 주제로 오늘 본문 말씀 중심에서 보겠습니다. 우리가 좋은 사람을 만난다, 정말 축복입니다. 어떤 훌륭한 영향력을 지닌 사람과 만난다, 정말 보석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소중한 가치를 지닙니다. 무엇보다도 한 사람이 평생을 함께할 좋은 반려자를 만나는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그냥 제 아내에게도 제가 그런 만남이었으면 그냥 좋겠다는 마음만 갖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 가정의 부부들이 다 그런 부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인생을 살아가면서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게 축복이죠. 좋은 공동체를 경험하는 것도 축복이고요. 좋은 교회를 만나는 것도 축복입니다. 전도지에 이런 문구가 있는 걸 보았습니다. 인생의 방황은 예수님을 만날 때 끝나고 신앙의 방황은 좋은 교회를 만날 때 끝이 난다. 아, 굉장히 좋은 말인데 우리에게 좀 책임감도 느끼게 하는 그런 말입니다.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까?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좋은 사람이 되지 못한다.
교회에 속한 그 공동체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좋은 사람이 되지 못한다면 아마도 그 교회는 틀림없이 나쁜 교회가 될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살아갈 때 그 교회는 틀림없이 좋은 교회가 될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피차 좋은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또 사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인생이란 무엇입니까? 이처럼 만남의 연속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만남에는 여러 가지 만남이 있습니다. 착취하는 만남이 있을 수도 있어요. 때로는 악영향을 끼치는 만남도 있을 수 있습니다. 유명한 영국의 철학자 홉스는 인생의 장을 만인 대 만인이 이권 다툼하는 쟁투의 장으로 보았다 그래요. 그는 인생을 이기심이 충돌하는 거대한 정글로 보았던 겁니다. 이렇게 본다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만남은 항상 좋은 만남일 수만은 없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만남은 어떤 만남일까요? 우리 인생에서 가장 복된 만남은 어떤 것, 어떤 만남일까요? 그것은 바로 살아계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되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를 내어주기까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것이 가장 소중한 만남이요, 가장 복된 만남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가족들이 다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체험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매일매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며 살아가는 정말 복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과의 만남을 갈망하며 갈구해 왔던 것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넙니다. 가나안의 처성인 가장 거대하고 중요한 성인 여리고를 향해서 출발합니다. 이 전쟁은 너무나 중요한 전쟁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미 여리고성에 가까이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그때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여호수아를 대하여 마주 서 있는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깜짝 놀랍니다. 전쟁터에서 칼을 빼들고 있는 사람을 만났다는 것은 적이든지 아니면 같은 편이든지 둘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호수아가 묻습니다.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같은 편이면 서로 격려가 될 수 있지만 적군의 편이면 싸워야 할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그 사람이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나님의 사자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친히 장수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것으로도 이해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이 상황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만나 주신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 대단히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고 그 하나님의 임재와 다스림 속에 거할 수 있다면 너무나 소중한 일입니다. 여러분, 야곱을 보십시오. 야곱의 이름의 뜻이 뭡니까? 발뒤꿈치를 잡은 자, 속이는 자입니다. 어쩌면 그는 평생 속이는 자 야곱의 인생을 살다가 끝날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야곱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외삼촌의 집으로 도망을 가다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면서 그의 삶이 새로운 고백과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외삼촌 집 돌아와서 형 에서를 만나고자 할 때 얍복나루에서 또 하나님을 만나면서 그의 인생이 이스라엘로 바뀌어집니다. 야곱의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만나주시면서 하나님이 그 인생에 개입하셔서 그 인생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고 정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믿음의 조상의 계보를 이어가는 축복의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 이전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인생도 결정적인 순간마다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개입하시는 그런 상황을 만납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개입하심, 하나님의 만나주심이 아브라함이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정말 믿음의 조상이 되는 그 축복의 과정을 놓치지 않습니다. 믿음을 지키겠다고 결단했던 다니엘 같은 경우도 무엇보다 사자굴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그 사자들 입을 다 봉해 주시는 거죠. 온전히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결단하며 하나님 놓치지 않고 살겠다고 하는 그 다니엘에게 하나님의 임재는 사자굴에서도 건짐받게 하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합니다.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그들의 인생을 바꿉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심은 이처럼 놀라운 축복입니다. 하나님 임재하실 때 생명의 구원이 있습니다. 하나님 임재하실 때 불가능이 가능한 역사로 바뀌어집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믿음의 조상이 되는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나 스스로는 풀 수 없는 가슴의 응어리가 풀려버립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도무지 보고 싶지 않았던 원수가 용서되기도 합니다. 하나님 임재하실 때 가망성 없는 질병도 치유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사역의 현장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으로 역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 맡기신 지금 중차대한 사명을 수행하는 중 아닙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서 지금 여리고를 향해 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호수아는 이 전쟁을 어떻게 수행해야 할지 어쩌면 막막했을 겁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훈련된 군대가 아닙니다. 여리고성은 이미 정, 여리고, 여호수아는 이미 정탐하지 않았습니까? 정탐한 바에 의하면 가나안에서 가장 견고한 성입니다. 그 성을 무너뜨린다고 하는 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했을 겁니다. 제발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는 그런 마음이었을 겁니다. 바로 그때 그 현장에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오신 것입니다. 생각지도 못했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만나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하고 계셨음을 보여주신 겁니다. 야곱이 고백했죠. 자기 혼자인 줄 알았는데, 야, 하나님 여기 계셨네. 과연 하나님께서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했다. 여호수아도 어떻게 할까 염려가 많았을 텐데 하나님이 친히 함께하고 계셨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자리가 그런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돌파할 수 없는 수많은 난관들이 우리를 가로막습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혹독한 시련이 우리를 엄습해 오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죄밖에 없지 않습니까? 죄로 인해 하나님을 떠나면서 우리 인생 가운데 온갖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을 떠나면서 온갖 질병이 찾아왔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을 떠나면서 온갖 저주가 찾아왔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을 떠나면서 우리 인생 가운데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정말로 죄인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영적으로 빈털털입니다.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거지와도 같습니다.
그런데 놀랍고 감사한 것은 이런 인생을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이런 우리를 내치지 않으시고 친히 찾아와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를 품어주시고 안아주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녹여주시고 만나주십니다. 우리애가 나약함에 붙들려서 쓰러지거나 불안과 염려와 초조 속에서 살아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어떻게 해요? 이런 우리를 만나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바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겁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게 된 동기인 죄 문제를 친히 대속물이 되심으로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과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 안에 거하게 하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임재의 은혜를 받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임재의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공동체에 찾아오셔서 능력이 되셨던 그 하나님의 임재가 오늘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임재하심으로 능력이 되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셨다면 이미 하나님의 임재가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이루어졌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오셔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 가운데 날마다 나타나고 증거되기를 사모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선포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이 굳세게 하시고 도와주시며 붙들어 주시는 사람이다. 오늘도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셔서 부족함이 없게 인도하시는 사람이다. 오늘 정체성 선포처럼 나는 하나님께서 슬픔과 아픔이 변하여 춤과 기쁨 되게 하시는 사람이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내 인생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험한 인생길, 험한 사명의 길을 헤쳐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리 인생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주신 임재의 은혜에 대해서 믿음으로 반응하는 삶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겸손함으로 감사의 예배자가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군대 대장 앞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했다고 했습니다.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무릎을 꿇는 겸손한 예배자가 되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겸손히 묻습니다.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말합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이 말을 듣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전쟁을 앞두고 있는 여호수아입니다. 그러면 오히려 신발끈을 더 동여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신발을 벗으라고 합니다. 신을 벗는 것은 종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전쟁을 누가 하겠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너는 신 벗어. 내가 할게 그 얘기예요. 너는 나에게 맡기고 종으로서 온전히 순종하는 자가 되기만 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겸손히 하나님만 높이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함으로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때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된 인생, 거룩하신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 하나님께서 친히 싸워 이김을 주시는 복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만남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님이 만나주신다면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없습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독생자를 보내심으로 우리를 친히 찾아오셔서 만나 주십니다. 성령을 보내셔서 친히 우리 가운데 임재하심으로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이 만나 주시는 복된 인생, 하나님 임재하셔서 언제나 함께 하시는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우리 인생이 바뀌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주시고자 하시는 축복의 음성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날마다 고백됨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믿고 담대하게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믿고 순종하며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인생이 바뀌어지는 놀라운 축복을 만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